오늘 이 저녁에 함께 은혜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입니다. 마태복음 28장 16절에서 20절까지 신약성경 52편에 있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6절로 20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함께 찾으셔서 우리 오늘 본문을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찾으신 줄로 알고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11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하신 산에 이르러 예수를 배웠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 현장에 나와서 예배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또 온라인으로 예배하시는 성도님들, 주 안에서 말씀의 은혜로 채워지는 복된 밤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나눌 수 있는 공간에 점점 많은 사람들이 함께할 수 있음에 은혜가 되고 참 감사가 됩니다. 오늘 말씀을 나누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비하신 은혜 충만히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20세기 영국의 최고의 설교자로 불렸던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영국에서 강해 설교를 정말 잘하기로 유명했던 탁월한 복음주의 설교자였어요. 이 사람은 26살 때 영국 왕립의학협회에서 의사가 될 만큼 정말로 촉망받는 의사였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의사로서 그 앞날이 전도 유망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의사가 되지 아니하고 사람의 육신의 질병에 관심을 깊이 갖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영혼의 질병에 관심을 깊이 갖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이 육신의 질병을 고치는 것보다 영혼의 질병을 낫게 하는 일이 훨씬 더 귀중하다는 그 소명과 함께 더불어 목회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영국 옆에 조그맣게 붙어있는 웨일즈라는 나라의 남쪽에 에버라본이라는 동네가 있어요. 그곳에서 젊은 나이에 목회를 시작하게 됩니다. 그곳에서 열심히 설교를 하다가 이 사람의 설교가 탁월하고 사람들의 심령을 울리는 좋은 설교임이 소문이 점점 퍼지게 돼서 런던에 있는 웨스트민스터 채플에까지 이 이야기가 다다랐어요. 그 당시에 캠벨 몰간이라고 하는 웨스트민스터 채플의 담임 목사가 있었어요. 정말로 복음주의 설교자로 굉장히 탁월한 설교를 하는 사람이었는데 이 사람이 은퇴를 할 즈음에 후임자를 구할 그 시기가 되었을 때에 아무 이견이 없이 그 사람을 데려와서 웨스트민스터 채플의 다음 담임 목사가 되게 하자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웨일즈에서 목회를 하고 있던 이 목사를 데려와서 이 목사가 자그마치 30년 동안 영국의 웨스트민스터 채플에서 설교를 하며 목회를 하게 됩니다. 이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마틴 로이드 존스라는 탁월한 설교자예요. 이미 들어보신 분도 계시고 알고 계신 분도 계실 텐데, 이 탁월한 복음 설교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정말로 귀하게 쓰임받았던 이 사람이 항상 중요하게 생각하는 설교의 주제가 하나 있었어요. 이 사람이 목회를 하는 동안 웨스트민스터 채플 안에서 설교를 하는 그 30년 동안, 그리고 그 이전에 계속해서 목회하는 기간 동안 단 한 번도 빠지지 않고 매주 주일 저녁마다 설교했던 내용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전도에 관한 것이었어요. 전도에 관한 것이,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목회의 본질이었기 때문에 이 목사님은 42년이라는 본인의 총 목회 기간 동안 모든 주일 저녁 예배는 전도 설교를 했어요. 왜 전도해야 하는가? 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하는가를 날마다 강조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현재 전무후무한 코로나19라는 이 상황 가운데에 전도라는 것이 막혀 있는 듯 보입니다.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불가능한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주님께서 명령하셨던 것을 한 목회자가 42년이라는 시간 동안 정말로 중요하게 놓치지 않았을 만큼 귀중한 그 전도, 복음을 전하는 것이 왜 우리에게 중요한가를 말씀을 나누는 가운데 깨닫게 되고, 그리고 우리가 다시금 전도를 향한 열망과 선교를 향한 열망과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불꽃이 다시금 타오르는 귀한 밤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 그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어요. 완전한 신이신 그 하나님께서 이 땅에 낮고 낮은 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나님 나라의 그 복음을 너무나도 귀하게 전하셨어요. 말씀이 육신이 되신 그 주님께서 이 땅에서 사역하는 동안에 그 하나님 나라의 놀라운 비밀을 전하신 것이에요. 그렇게 공생애 사역을 진행하시고 이 땅 가운데에서의 사역을 마치시고 우리의 모든 질고와 죄악을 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어요.
그렇게 십자가에 달리시고 무덤에 장사되어지고 그 무덤이 돌문으로 닫혀진 모습을 그 당시에 함께했던 제자들이 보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셨다는 게 믿어지지가 않았어요. 함께 그렇게 3년 동안 동거숙 동거식하며 예수님께서 그렇게 보이셨던 일들이 너무나도 탁월하고 많은데 그 예수님께서 돌아가셨다는 게 믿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렇게 돌아가실 리가 없어. 어떻게 예수님이 돌아가시지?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가운데 예수님께서는 당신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를 위하여 그대로 돌아가셨어요. 그 예수님의 죽음 이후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예수님의 죽음 이후에 이 11 제자들이 자신이 있던 곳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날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내가 부활할 것이다라고 이야기하셨지만 믿지 못했어요. 그래서 이 제자들이 각자 있던 곳으로, 각자의 거처가 있는 곳으로 돌아가게 되는 것이죠. 온전하게 믿지 못했다는 거예요. 내가 사흘 만에 살아날 것이다라는 말씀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믿지 못했던 것이죠. 그러나 어떻게 됐습니까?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신 대로 장사한 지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제자들에게 친히 찾아가 당신의 부활을 보여주셨어요. 이때 제자들이 어떤 반응이었을까요? 제자들의 반응이, 이야, 예수님 살아나셨다. 야, 예수님 역시 내가 혹시나 했는데 진짜로 살아나셨네. 이런 반응이었을까요? 그렇지 않았어요. 온전하게 믿었어야 됐어요. 예수님께서 살아나셔서 내 눈앞에 있었으면 온전하게 믿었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았어요. 오늘 우리가 보는 본문 가운데 이런 본문이 등장합니다. 17절의 말씀인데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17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예수를 배웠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고 천사들이 가장 먼저 그 빈 무덤을 봤던 여인들에게 이야기했던 걸 여러분들 기억하실 거예요. 그런데 그때 그 여인들이 그 소식을 들었을 때 첫 번째 반응이 기쁨보다 무서움이 먼저였어요. 무서움과 기쁨을 동시에 경험했던 것처럼 이 예수님의 11 제자들 또한 미처 예상하지 못했던 이 부인할 수 없었던 예수님의 나타나심으로 인하여서 미심적 반응을 보인 사람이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도마 같은 제자가 그랬던 것이죠. 내가 예수님의 손에 못자국을 보아야, 예수님의 몸에 있는 그 창자국을 보아야 내가 믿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했던 사람이 생긴 거예요.
그러나 이 예수님의 부활에 담대한 증인이 될 사람들, 처음에 보였던 이 불신적인 반응들은 온데간데 사라지고 예수님이 그들에게 온전히 살아나신 것을 보여주심으로 그 안에 있던 모든 불신들이 사라지고 압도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수 있는 예수님의 증인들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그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 승천하시기 전 남아있는 의심과 모든 것들을 바꿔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28장 19절에서 20절 상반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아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본문이에요. 우리가 Great Commission, 대위임령, 우리가 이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남기신 지상명령이다 라고 하면서 이 구절을 잘 기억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에게 의심을 모두 거치게 하시고 해야 할 일을 말씀해 주신 거예요. 가장 중요한 사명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친히 직접 말씀하시며 명령하셨어요. 그 말씀 무엇입니까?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나 예수 그리스도를 사람들에게 알리라는 거였어요. 전도하라는 거였어요. 승천하시기 전, 예수님이 이제 다시 이 땅에 내려오시기 전까지 다시는 예수님께서 직접적으로 말씀하시는 것이 없을 그때에 올라가시기 전이면 가장 중요하고 핵심이 되는 이야기를 하시지 않았겠습니까? 그때 하셨던 말씀이 바로 이것이라는 거예요. 전도하라, 선교하라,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라 라고 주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예수님이 이 제자들과 함께 사역하며 다니는 그 시기 동안에 얼마나 많은 일들을 보여주셨습니까? 예수님께서 공생애 기간 가운데 정말로 숱한 이적들을 보여주셨어요. 먹지 못하는 사람들을 다 불러 모아서 보리떡 5개와 물고기 5마리의 오병이어의 사건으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을 먹이신 것은 물론이거니와 고아들을 돌보시고 그리고 악한 자들을 벌하시며 그리고 약한 자들을 위로하시고 채우시고 그리고 사람에게 다가가서 그 사람을 다시금 회복시키시는 놀라운 사역들을 많이 하셨어요. 그런데 그 좋은 일이 참 많으나 마지막으로 승천하시면서 이야기하신 것이 그거 해라가 아니었어요.
가서 고아들을 돌보고, 가서 많은 사람들을 먹이고, 가서 아픈 사람들을 위로하라는 것이 아니었어요. 이 말하셨어요. 물론 그 사역도 귀하고 의미가 있는 사역이죠. 너무나도 복된 사역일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과는 비교조차 할 수 없는 더 본질된 것이 있기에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친히 말씀하신 거예요. 무엇을? 복음 전하는 일, 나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일을 끝까지 하라 말씀하신 거예요. 그것이 오늘 우리가 말하는 말로 무엇입니까? 전도예요. 그 복음을 전하는 일, 그 전도하는 일이 그 옛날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전에 예수님과 함께 있었던 그 11 제자를 향하여서만 해당하는 말이 아닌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명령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하나님의 자녀된, 하나님의 온전한 백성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삼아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당시에 예수님께서 그렇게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을 때, 예수님이 제자들 앞에 부활하여 나타냈을 때 의심했던 것처럼 이 복음을 전하는 것이 내가 과연 가능하긴 할까? 어떻게 내가 예수님처럼 그렇게 복음을 전할 수 있을까? 고민하고 염려했던 사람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아, 나는 능력이 없어서 이 일을 감당할 수 없고 내가 어떻게 과연 예수님이 하셨던 그 복음 전하는 일을 능히 감당할 수 있겠는가 라고 고민하는 그 마음 가운데에 주님이 친히 하시고 할 수 있음을 말씀하여 주시면서 이 일이 비단 나만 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에게도 능히 할 수 있는 것임을 말씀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십니다. 우리 오늘 본문에 있는 28장 18절의 말씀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예수께서 내게
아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지닌 분께서 명령하셨다는 거예요. 염려할 것도 두려워할 것도 네가 못하겠다고 고민할 것도 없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얘기를 잠깐 하겠습니다. 제가 군복무 시절에 저는 육군을 전역했는데 작업이 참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래저래 작업을 많이 하게 되었는데, 군대에 다녀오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작업을 하다 보면 이 작업이 왜 필요한가라는 고민을 하는 작업들이 있어요. 그래도 위에서 시키니까 그 작업을 열심히 진행을 했습니다. 하루는 정말 생각해도 이게 이해할 수 없는 작업이었는데 대대장의 지시라 그러니까 열심히 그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작업에 대해서 투덜투덜 하면서 작업을 진행하는 가운데 연대장님이 지나가는 거예요. 옆에 차가. 다들 삽을 멈추고 탁 서서 가장 높은 상관이 경례를 할 때 옆에서 같이 있었습니다. 그때 연대장이 그 최고 상관을 불러서 뭐라 몇 마디를 하더니 갑자기 작업을 정리하라는 겁니다. 속으로 쾌재를 불렀어요. 나이스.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으셨다. 그래서 작업이 무마가 됐던 기억이 있습니다. 지나가던 연대장 명령 하나에 대대장이 했던 말이 아무것도 아닌 게 돼버렸어요. 연대장의 그 권세와 명령 그 하나 때문에 그 밑에서 있었던 일들이 아무것도 아닌 게 돼버렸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복음 전하라고 명령하신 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주님이신 거예요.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신 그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거예요. 가서 전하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렇게 우리가 염려할 것이 없어요. 예수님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셨는데 누가 우리를 대적하겠습니까? 사탄이? 한낱 사람이? 절대 불가능한 것이지요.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그 명하신 권세 안에서 너희가 말씀을 전하라고 말씀하시며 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오늘 설교의 제목이기도 한데요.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하늘과 땅의 권세를 지닌 내가 너희에게 말하는, 너희는 그러므로 가라. 그러므로 가라. 가서 제자 삼고 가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가르쳐 지키게 한 것들을 그들에게 온전하게 전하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왜? 모든 권세를 지닌 나 예수가 너희에게 명령하였으니, 내가 너희를 보냈으니 가서 전도의 사명을 감당하라는 거예요. 너희가 감당할 때에 내가 능력 주고 힘줄 테니 부족함 없는 것들로 다 채울 테니 가서 전하라고 보증하시고 보장해 주신 것입니다. 이런 너무나도 귀하고 놀라운 상황이 어디 있습니까? 이런 확실한 주님의 말씀 앞에서 작금의 상황들을 바라보게 됩니다. 코로나 팬데믹이라 그래서 사람과 사람이 서로 이야기하는 것도 멀어지고 전도를 할 수 있는 상황들도 많이 닫혀 보이는 듯합니다. 해외의 선교를 돕는 일도, 선교지에 가서 조금이라도 우리가 무언가 할 수 있는 것도 막혀 있고 이제는 안 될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권세와 능력이 충만하신 주님께서 복음 전하는 일이 막히지 않도록 끝까지 우리에게 능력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복음 전할 수 있는 저와 우리 용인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렇게 권세 있는 말씀으로 우리에게 명령하셨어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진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다. 가서 전하라고.
가서 전하라고만 말씀하시면서 끝내지 않으십니다. 그렇게 전도하는 가운데에, 복음을 증거하는 가운데에 우리 주님이 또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 오늘 본문인 28장 20절의 후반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28장 20절 후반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복음을 전하는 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권세를 주고 명령하셔서 능력 주시고 힘 주셔서 복음 전하시게 한 것도 너무 감사한데, 그 복음 전하는 너희에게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함께 있겠다라고 약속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 능력이에요. 여러분들, 이것보다 더 큰 위로와 축복이 없어요. 여러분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느껴보셨잖아요. 작게는 10년, 20년, 많게는 70이요, 80이요, 100년 가까이 여러분들이 삶을 살아가면서 느끼셨을 거예요. 이 세상을 살아가는 가운데 누구와 함께하는 것이, 누구와 동행하는 것이 얼마나 귀하고 소중한 것인가를 여러분들 잘 아실 겁니다. 공부할 때에 좋은 선생님을 만나면 공부가 쑥쑥 잘 됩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전쟁에 나가실 때에, 전쟁터에 나갈 때에 이 장수의 이름만 들었으면 그거 하나로 벌벌벌벌 떨게 할 수 있는 그 장군이 내 옆에 있다면 전쟁에 나가는 것도 두렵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사막 한가운데 떨어져 있을지라도 그 사막에서 태어나고 자라고 그 사막의 지리를 훤히 알고 있으며 하늘의 별과 해를 보고 달을 보고 길을 찾을 수 있는 그 사람 한 명만 여러분 옆에 있다면 여러분들은 두려워하지 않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 인생 가운데에 주님이 함께 계신다라고 한다면 얼마나 복되고 기쁜 인생이겠습니까? 주님이 그런데 약속하셨어요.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주님 한 분이면 충분한데 그 주님께서 너희가 복음을 전하는 가운데, 너희가 나를 증거하는 가운데 너희와 함께 하겠다라고 약속해 주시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얼마나 귀해요. 나 예수가 너와 함께 하겠다. 복음을 전하는 가운데 참 많은 핍박들이 우리를 향하여서 다가올지 모릅니다. 예수를 전하는 가운데 정말로 나를 괴롭게 하는 일들이 내 앞에 올지 모릅니다. 그래서 그것을 못하겠다는 마음이 들 때에도 나와 함께 하시는 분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우리의 상황이 닫혀 보여요. 우리의 상황이 어려워 보입니다. 전도하는 것이 날마다 더 힘들어져 보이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이 남들에게 손가락질 받는 것이 더 익숙해져 버리는 세상이에요. 사람들이 우리가 믿는 그 하나님을 모욕하고 모독하는 시대 가운데 살아가고 있더라도 우리의 사명은 계속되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바로 복음을 증거하는 일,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며 전하는 일, 그리고 전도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사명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모든 사역 다 마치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실 때에 말씀하셨던 것과 같이 오늘 동일하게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할 수 없는데요. 제가 말주변도 없고 제가 사람들만 만나면 자꾸 피하게 됩니다. 저는 삶이 그렇지 못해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능력이 조건이 없어요. 나는 그 사명을 감당하기에 너무나도 부족합니다 라고 생각할 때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능히 그것이 우리에게 가능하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그것이 가능해요? 바로 모든 권세를 지니신 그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셨기 때문입니다. 그 명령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능히 감당할 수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명령 따라 복음 전하는 우리의 인생을 주님께서 약속하셨어요. 홀로 내버려 두지 않겠다. 복음 전하는 너의 인생 가운데, 복음 전하는 사랑하는 나의 백성, 너의 삶 가운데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함께하겠다라고 약속하신 그 약속을 붙드시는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코로나19요, 험산 준령이요, 아골골짜기요, 여러분들 그거 아무것도 방해되지 않습니다. 복음을 전하라고 명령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와 능력이 우리와 함께 있고, 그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하게 전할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여러분들의 인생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복음 전하면서 나아가실 때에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을 누리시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과 우리 용인제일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할렐루야!